내 이름은 김재원. 이천일 년 이월 구일생. 이름의 뜻은 실일재, 근본원. 내 별자리는 물병자리. 내 키는 백팔십칠 점 팔 센티미터, 몸무게는 칠십삼 킬로그램. 내 데뷔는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들의블루스. 최근 출연한 작품은 킹더랜드, 하이라키, 옥씨부인전. 내가 좋아하는 건 여름보다 겨울. 한겨울에 몽글몽글함이 난 참 좋은 것 같아. 또 내가 좋아하는 건 맥주 한 잔보다 커피 한 잔. 내가 술을 잘 안 좋아해. 내가 좋아하는 건 고양이보다 강아지. 내가 생긴 게 강아지상이야. 내가 좋아하는 건 만화책보다 드라마 시청. 많은 영감을 받아. 내가 좋아하는 건 일할 때 내 모습. 평소보다 조금 더 밝고 현장에서 생동감 넘치는 것 같아. 또 내가 싫어하는 건 나태한 자세? 그리고 나는 무례한 걸 정말 싫어해. 항상 예의 있게, 매너 있게 살고 싶어. 나를 웃게 하는 건 가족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내 보물 일 호야. 그리고 항상 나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, 그분들 덕분에 내가 이 자리에 있어. 그리고 나는 예쁜 옷들을 정말 좋아해. 모델 출신이라서 패션에 관심이 많아. 그리고 내가 무서워하는 건 벌레. 벌레는 너무 무서워. 내가 닮은 건 인정하기 싫지만 강아지. 개인적으로 난 호랑이라고 생각하는데 팬분들께서 나를 강아지라고 불러주셔. 그리고 <laughs> 내가 닮은 건 아버지? 아버지랑 굉장히 성격도 외모도 많이 닮아 있어. 지금 드는 생각은 나는 참 현장을 좋아하는구나. 드라마 현장이든 오늘처럼 매거진 촬영이든 나는 현장에 있을 때 확실히 나다운 모습과 물론 일할 때의 모습이지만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생동감 넘치는 것 같아. 나는 그래서 현장이 너무 좋아. 지금 내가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누나. 누나랑 다섯 살 차이인데 지금 누나가 바쁘고 힘들 텐데 잠도 좀 잘 자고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. 하지만 오글거려서 앞에서는 표현을 잘 못하지만 잘 챙겨 먹어. <laughs> 나를 단어들로 표현한다면 성장? 뭐 같은 의미일 수 있지만 라이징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어. 계속 여전히 그리고 꾸준히 성장 중에 있고 배움은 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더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려고 해.
내가 내일 할 일은 촬영이 없는 휴일이라서 뭐 늘 하던 대로 아침에 일어나면 세안하고 사과 먹기, 땅콩부터 올려서, 그리고 운동 가고 영화 한 편 보기, 뭐 볼지는 아직 생각 못했어. 내가 바라는 내일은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를 보내는 것? 좀 추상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어제보다 조금 더 의미 있고 조금 더 소중한 하루하루, 값진 하루하루 보내고 싶어. 나의 꿈은 먼저 배우로서 어떤 옷을 입혀도 그 옷이 잘 받는 배우, 어떤 역할을 하더라도 입게 되는 옷에 따라 그리고 각도에 따라 표정에 따라 새롭게 보였으면 좋겠어. 그리고 사람으로서는 항상 따뜻하고 예의 있고 배움의 자세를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.